요즘에 보니까 코스닥 신용 많이 죽었죠. 푸딩딩 하지 않아요? 저번에 시월 초순까지, 구월에도 좀 맞았죠. 구월 조정에도 좀 맞았어요. 구월 조정에도 맞고 시월 조정에도 맞았는데, 위 보면 팔월이나 구월 십오일까지 굉장히 낙관적이었잖아요. 그리고 구월부터 맞은 거 보세요. 코스닥이 저렇게 보면 조정을 좀 많이 하긴 한 거예요. 종목을 잘 골라야 되겠죠, 이제는. 거래소도 보면 신용 많이 맞았어요. 신용. 거래소도 많이 맞았죠. 근데 아직도 신용은 찌꺼기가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해먹은 종목들 신용은 털리기 위해서 조정이 더한다. 단 신용 없이 새롭게 새로운 종목들이 올라올 거예요. 새로운 종목 올라가고 신용 많은 애들은 조정 받아야죠. 외상은 까야 됩니다. 외상은 다 체크가 되기 때문에 세력들이 절대 먹여주질 않아요. 눈에 뻔히 보이는데 이거 단타쟁이들 비트서 온 놈 주가 빼면 다 나올 텐데 그걸 왜 먹여줘요? 장기 투자자가 아니기 때문에 안 먹여줘요. 신용은 다 체크가 된단 말이에요. 패를 들키기 때문에 신용이 많아졌다는 것은 얻어맞을 것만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신용 체크 자주, 종목 체크하고 신용 많아지면 조심하라고요. 알았죠? 그건 좋은 지표고 좋은 공부인 거예요. 신용이 뭔지도 모르고 와갖고 주식하는 사람도 있죠. 속 터져요. 그 다음에 신풍제약 우선주. 아, 이런 건 뭐 몇 프로 이거? 삼천구백팔십칠 퍼센트? 이런 거 우선주를 누가 삽니까? 버핏 책에도 쓰, 사지 말라고 그러고 오만 가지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이나 뭐 정석 투자하는 사람들 전부 뭐 우선주 사지 말라고 그러는데 우선주 사는 그런 또라이들이 어딨냐고. 주식시장에서 돈을 버는 하나의 창의력이거든요. 이건 창작이에요. 아이디어예요. 이 아이디어 싸움에서 여러분 돈을 버는 거예요. 책에 있는 거 다 그냥 읽고 한 번 읽고 다 잊어버려야 돼요. 책대로 안 갑니다. 책은 하나의 참고자료예요. 버핏 책을 읽고 나는 우선주 사지 말라고 해서 내가 웃었어요. 나는 우선주 사야 되겠다. 청개구리가 돼야 된다. 역발상 투자라고 그러죠. 네, 버핏 사지 말라는 거 해야 된다니까. 버핏이 사는 항공주 팔아야 되고요. 항공 선주했잖아, 버핏도요. 네. 왜 가세요? 버핏 사지만 우선주가 대박을 천 퍼센트를 주고 삼천 퍼센트를 주는데 왜 이걸 안 먹어? 이것뿐만 아니죠. 우리 이게 쌍용양의 우선주라든지 유한양의 우선주 같은 거 얼마나 먹었습니까, 이거? 이거 한번 보자고요. 이게 몇 프로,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경우가 어딨냐고, 이런. 이거 몇 프로 나왔나요, 쌍용양에? 쌍용양에 기가 막히죠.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쌍용양이에요. 지금 살 때는 아니지만 장기로는 오래 가지고 가면 계속 먹잖아요. 네. 이게 제일 중요한 비밀이에요. 지금, 지금 사면 안 돼요. 이제 조정받아 내려오겠죠. 또 하나 뭐죠? 유한양이 우선주죠? 그걸 얼마 먹었지? 한 천 프로 먹었나? 가만히 보세요.
장기로 보유하면 다 벌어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지금 장 조정한다고 걱정할 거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고 싶은 종목들이 허렇게 내려올 때 여러분 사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뭘 받았어요? 여러분 참 진리를 듣고 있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지. 맞아 틀려요? 장이 조정할 때 여러분이 이 종목 사라는 게 아니라 아직 안 간 놈들 여기 조정하고 푸르딩딩들 이걸 사면 되는겨. 이걸 여기 있는 놈들을. 우리 회원 게시판에 올라오더랑 일단 조심해야 돼. 회원 게시판에 올라오면 아 팔았다는 얘기구나. 그죠? 그죠? 우리가 이 와이지 플러스를 또 얼마나 맛있게 먹었냐고 이게 정말 이런 주식을 그냥 이렇게 맛있게. 근데 가만히 보면 삼월 조정이 너무 좋은 자리였죠. 삼월 조정. 이 조정자리를 여러분이 우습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조정을 사랑해야 돼요. 줄 서서 너무나 인기 있는 종목은 사면 다들 물 먹습니다. 공모주 안 사지니까 상장하자마자 왕창 질른 사람들 있죠. 공모주, 빅히트, 바이오팜. 어떻게 됐어요? 나오자마자 질른 사람 삼십만 원대 질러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떨어지네, 지랄하고. 아따. 줄 서서 들어가면 무조건 물 먹는겨. 알았죠? 줄 서면 안 됩니다. 내가 공모주 분명히 들어가면 줄 서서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어, 안 했어요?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줄 섰을 때 다 물 먹어요. 여러분 잘 봐요. 이천팔 년에, 이천팔 년에도 줄 섰다고. 뭐 이천팔 년 뭐 줄 서서 본드 샀잖아요. 중국 본드 다 물 먹었죠. 천구백구십팔 년에 그 현대증권의 바이코리아 줄 서서 샀고요. 줄 서서 사면 다 작살나는 거예요. 근데 공모주가 이번에 이거 빅히트, 카카오게임, 에스케이 바이오팜 다 줄 섰는데 돈 무지하게, 무지하게 빨아갔어요. 돈을 시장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시장이 기운이 없잖아요. 에너지가 다 소진된 거예요, 지금. 그죠? 그리고 더욱 중요한 건 내 강의 들은 사람들은 이천팔 년에도 줄 서서 본드 살 때 못 되게 다 해서 안 당했잖아요. 내 강의 이렇게 듣는 우리 부자아빠 교인 여러분들은 줄 서는 거 그러면 절대 안 당하시죠? 상투는 또 제가 예고하잖아요. 내가 예고하면 상투 치죠? 내 강의는, 내 주말 강의는 꼭 들어야 되겠죠? 예? 정말 중요한 강의예요. 중요한 강의예요. 청기를 내가 듣는 거예요. 예. 머지않아 이제 내가 이제 강의 그만하고, 어, 쉴 텐데 이제 여러분들 이제 우리 제자들 강의 들으세요. 청기 들어서 여러분 공부 많이 듣고, 이번에 나스닥 뭐라 그랬어요? 나스닥. 나스닥 폭락 나오니 조심하라고, 미국 간 애들 조심하라고 했어 안 했어요? 예? 나스닥 어떻게, 나스닥에 간 애들 피눈물 난다고 했어 안 했어? 배터리 데이 하고 있는데 대, 거기다 대놓고 내가 뭐라 했어요? 저거 상투다! 그냥. 그거 보고 상투라고 얘기한 놈이 어딨어? 내가 다 답 가르쳐줬어. 여기가 바로 공매도만, 선물 매도만 쳐놓으면 대박이죠, 대박. 예. 근데 맨날 매수만 하던 우리는 매도가 잘 안 돼요. 여러분 매도 안 됩니다. 매수만 하던 분들. 인버스도 많이 떴을 겁니다. 인버스 우리가 좀 샀거든요. 음, 나스닥 인버스를 좀 샀는데 한번 봅시다. 많이 떴네요. 좋아 좋아. 네, 많이 올랐네요. 음.
생각을 바꿔야 돼. 생각을. 생각을. 그래서 트레이딩이라는 건 뭐냐면 오르가고 내려간 데도 다 먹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 트레이딩이 중요하다. 그 돈이 몰렸는데 야, 이번에 진짜 떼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손이 잘 안 나가. 근데 이런 얘기 있죠? 추세가 바닥에서 추세가 이제 막 출발하는 데서 바닥 천정이 거기서 질르지 말고 추세가 완면이 만들어진 다음에 들어가서 추세가 끝날 때까지 여행해라. 그러면 뭐 내가 보기엔 이제 시작에 불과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셨어요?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투자에 대한 생각입니다. 오늘 이 책은 제목에서 좀 좋겠네. 그죠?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다수의 의견과 반대여서 선물 매도 돼? <laughs> 안 되잖아. 마음이 편치 않은 포지션을 고수할 필요가 있다. 대충 하는 투자엔 별다른 반전이 없으며 포트폴리오 매니저의 경우 비싸게 사서 싸게 파는 이중 손해를 볼 수 있다. 탄탄한 투자 의사결정 프로세스를 통해 나온 확신만이 투자자들로 하여금 투기성 초과량을 팔고 투기성 다 미쳐버린 그도록 나스닥에 질러버린 거기 그 거지들까지 전부 가서 그냥 정부 배, 배급 받아가지고 그놈 식권 배가 바꿔가지고 정부가 준 그 화폐 있잖아. 그 음식 바꿔먹는 거 미국에. 아이들 그거 바꿔가지고 주식 샀대잖아. 체험 속에서 나온 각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다. 투자의 생각 백사십육 쪽인데 참 이 책이 너무 좋아갖고 이 책을 꼭 사서들 봐요. 성공적인 투자에는 다수 의견과 반대여서 불편해. 근데 다수가 따라서 하면 어떻게? 상투야 여러분. 배터리 상투야 어찌? 비대면 카카오 뭐 전부 전부 따라서 할 때 유튜브에 시끄럽게 떠들 때 어땠어? 마음 편했지. 나만 떼놓고 가네. 근데 샀더니 어때? 돈 안 되지. 집단하잖아. 이, 이 말이 정말 다수에 반대해서 마음이 편치 않은 포지션을 고수할 필요가 있다. 기가 막힌 얘기야. 기가 막힌 얘기야. 긍정적으로 가장 수익성 있는 투자 행동은 역투자에 대한 정의에서 알 수 있다. 역투자. 모든 대중과 반대로 가야 된다는 거지. 즉 모두가 팔 때 당신은 매수하고 있어야 있거나 모두가 살 때 당신은 매도하고 있는 것이다. 외로운 싸움을 하는 당신은 스웨슨이 말한 것처럼 마음이 편치 않을 것이다. 그러면 당신과 반대로 모두 속하는 사람들은 마음은 편할 것이고 어떤 근거로 말할 수 있는가? 그것은 다만 모두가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이다. 마음이 여러분이 편안해서 주식을 산 것들은 절대 돈이 되지 않아요. 바닥은 늘 마음이 불편하고 아무도 따라하는 사람도 없고 좋은 말 해주는 놈도 없고 나만 외로워요. 아셨죠? 책 사서 꼭 읽어보세요. 투자에 대한 생각. 여러분, 여러분이 확실하다고 믿고 있는 것은 절대로 확실하지 않습니다. 돈이 되는 것은 전문가가 나스닥이 상투라고 얘기하면 나스닥을 팔아봐야 되겠죠. 공매도 많이 못하고 마이크로 열, 열 종, 열, 열 개 때렸더니 한 계좌 만 천 불 벌었네요. 에스앤피는 풋옵션을 매수하고 콜옵션 매도하고요. 두 개를 해봤어요. 근데 움직이질 않아요.
그냥 한 거기도 천 불은 벌긴 벌은 모양인데. <laughs> 한 계좌 또 있어요. 이거 말고 또 한 계좌 때려보면. 응. 여기는 열다섯 개 마이크로 열다섯 개 때렸어요. 그랬더니 여기는 이만 천 불, 천오백 불 벌었네. 근데 유로를 샀는데 유로가 지랄하고 조금 먹었다가 지랄하고 뒤로 빠꾸 하는 바람에 지수가 빠지니까 유로가 폭락을 하네. 독일이 빠지니까 유럽이 빠지니까 이만 천 불 먹었는데 제가 사천삼백 불 까먹어가지고 만 칠천 불밖에 못 먹었네. 중요한 건 뭐죠? 하락의 베팅은 어려운 거야. 근데 월가의 큰 손들은 어마어마한 돈을 이번에 또 먹었을 겁니다. 딴 데 가면 박수쳐. 오늘 전문가가 뭐 나스닥 떨어진다고 예고한 사람 어디 있냐? 그리고 이렇게 뭐 나스닥을 매도해가지고 돈 먹은 사람 있어? 아무도 안, 안, 안 사는 우선주 사가지고 개인들 투자가들을 우리 회원들도 잘 못하는 건 내가 해봐야지. 안 그래. 나스닥 물론 낙폭과대해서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추세가 완벽히 나오면 그 방향으로 한참 간다는 것만 생각해 두십시오. 여러분, 투자는 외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떠드는 소리에 절대로 동조하지 마시고 여러분 기회가 올 때까지 외로운 늑대가 되셔야 됩니다. 돈을 벌든 못 벌든 주식을 되는 대로 사시는 게 아니라 무조건 여러분이 이해할 때까지 주식 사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종잣돈을 아끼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부를 제대로 하시면은 시장의 돈을 여러분은 그냥 퍼가시는 겁니다. 아셨죠? 그런데 세상에 나오는 뉴스나 모든 생각과 반대로는 역발상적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이 돈을 버는 것은 역발상, 모든 대중과 반대로 가셔야 됩니다. 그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나스닥 팔 수 없을 때 나스닥을 공매도 친 부자빠를 생각하면서 외롭게나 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되죠. 여러분 삼월 달에 주식 살 때 외롭지 않았습니까? 엄청 외로웠습니다. 우선주 살 때 외로웠습니다. 그렇지만 돈이 되잖아요. 돈이 되는 것은요, 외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끝으로 시세의 비밀의 한 조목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관적 시세가 나타날 해는 쌀 시세가 상승하게 된다. 비관적 재료가 세상에 나타나면 모두가 비관적이 되니 언제든지 매수의 씨를 뿌려라. 시세의 비밀.